오늘은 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의 말씀 가지고 말을 지혜롭게 하는 비결, 말을 지혜롭게 하는 비결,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언어에 대해서 볼 때 지금의 내 삶은 말의 결과다. 언어에 대해서, 말에 대해서 봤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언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지난주에 봤는데 오늘은 이어서 말을 지혜롭게 하는 비결, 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의 말씀 가지고 함께 말씀을 선포하는데요. 오늘은 좀 구체적으로 실천적인 어떤 말을 구체적으로 써야 되는 것에 대해서 그 내용을 한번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이십오 장 십일 절에 보니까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자, 경우에 합당한 말. 구체적으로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몇 가지만 살펴봅니다. 첫 번째, 여러분, 존경의 말을 해야 합니다. 존경의 말. 모든 사람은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여러분 인격을 존중받기를 원합니다. 자기가 귀하다, 소중히 여김을 받은 것을 너무 좋아한단 말입니다. 여러분, 아이들도 인격을 무시하면 싫어합니다. 관계가 나빠질 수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가까운 사이라도요, 상대방 인격을 존중하는 말을 주고받아야 합니다. 혹시 농담을 해도 인격을 무시하는 말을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수년 전에 보라매 공원에서 대낮에 살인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삼십 대 남자가 오십 대 남자를 발로 걷어차서 현장에서 즉사한 사건입니다. 오십 대 남자가 술을 한 잔 마시고 벤치에 누워있다가 지나가는 삼십 대 남자에게 실직자냐고 물었대요. 대낮에, 대낮에 공원에 온 것 보니까 실직자 같다는 말입니다. 그러자 삼십 대 남자가 기분이 상해서 당신이 실직자니까 나도 실직자로 보이냐고 대받아쳤어요. 오십 대 남자가 벌떡 일어나서 어른도 몰라본다고 싸움을 걸었고 치고받고 싸우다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인격을 무시한 말 한마디가 만든 큰 비극이었습니다. 반대로 상대방의 인격을 존중하는 말로 행복해진 사람도 있습니다. 수년 전에 기네스북에 올라간 영국인 노부부의 이야기입니다. 결혼 팔십 주년을 맞이한 백오 세와 백 세 부부입니다. 평생 금슬이 좋게 부부 생활을 하고 팔십 주년을 맞이하다, 맞이하다 해서 이 기네스북에 등재한 그런 이야기죠. 기자가 인터뷰를 하면서 그 비결이 무엇인지를 물었답니다. 그러자 부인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특별한 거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세 마디를 하면서 살았을 뿐이라고. Thank you, sorry, please.
유치원생도 아는 말입니다. 가까운 사이라도 상대방 인격을 존중 말을 하면, 그렇게 인격을 존중하는 말을 하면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항상 말을 할 때마다 한 번만 더 생각해 주십시오. 이 말이 혹시라도 상대방의 인격을 무시하는 말은 아닌지 한 번 생각하고 존중의 말을 쓰면 정말 여러분 주변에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두 번째, 여러분, 격려의 말을 써야 합니다. 격려의 말. 살다 보면 누구나 때때로 어렵고 힘들고 낙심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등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격려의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을 살립니다. 인생을 바꿀 수도 있지요. 여러분, 프로 축구 선수였던 박지성 선수 아시지요? 무명 시절 체구도 작고 부상도 잘 당하는 핸디캡을 갖고 있더래요. 한 번은 부상을 당해서 탈의실에서 풀이 죽은 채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마침 그 모습을 목격한 히딩크 감독이 그를 격려했더래요. 자네는 내가 보니까 정신력이 대단해. 반드시 세계적인 선수가 될 거야. 내가 보니 대단한 부분이 있다고. 이 한마디가 그에게 용기를 주었고 마침내 그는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유명한 이야기잖아요. 격려의 말이 그를 살린 것입니다. 지난 한 주간 조금 저도 기분이 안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말 한, 한마디 때문이었습니다. 회의 중에 남들 앞에서 김 대표는 아직 회사 유치원생 수준이라고. 그 말을 듣고 생각해 보니까 맞는 말이에요. 아직 회사 일에 대해서는 유치원 수준이라는 걸 인정합니다. 그런데도 인정되지만 며칠 동안 기분이 안 좋았어요. 사실이지만 격려의 말이 아니기 때문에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비록 사실의 말이라도 격려성이 아니면 상대방을 힘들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사실의 말이라도 여러분 지혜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격려하면서 여러분 그 사람을 세울 수가 있거든요. 잘하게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말은 격려의 말입니다. 세 번째, 여러분, 축복의 말을 해야 합니다. 축복의 말. 성경은 모든 사람을 축복하라고 말씀하시죠. 심지어 원수들조차도 축복하랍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나에게 해를 끼치고 핍박하는 원수를 경계하고 미워하는 게 인지상정인데 어떻게 축복하면서 기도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솔직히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지요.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 나 자신을 위해서 해야 합니다. 나쁜 말을 하고 미워하면 나부터 손해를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악담을 한 사람의 피를 조사해 봤더니 피 일 씨씨에 사람 열일곱 명을 죽이는, 약 십칠 명을 죽이는 독소가 포함되어 있더랍니다.
여러분, 결국 내가 손해보는 겁니다. 악담과 저주의 말은 한 인생을 망치고 세상을 어지럽힐 수도 있습니다. 미국에서 재소자들을 대상으로 조사해봤더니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어요. 재소자의 구십 퍼센트가 어린 시절 부모나 어른들로부터 이 감옥에 갈 놈, 그런 말을 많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흔히 부모들이 화가 난다고 자녀들에게 욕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빌어먹을 놈, 염병할 놈, 망할 놈. 여러분, 자식에게, 자녀들에게 말대로 되면 어떻게 하려고 이런 말을 하는지 참 그렇죠. 격이 없다고 함부로 그런 말을 쓰지요. 다행히 아이들에게 우리 어린 시절에 코를 부러지면서 흥해라 흥 그렇게 말해서 괜찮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자녀들은 부모 말을 먹고 자랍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말을 먹고 자라요. 부모의 말이 바뀌면 자식의 인생이 바뀐다는 말이죠. 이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약속이라는 거예요. 민수기 육 장 이십칠 절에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그러므로 자녀들에게 축복의 말을 함으로써 그들의 미래를 아름답게 만들어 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왕이면 여러분, 우리의 입 가지고 축복의 말을 많이 하십시오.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지혜롭게 사용하는 말 중에서 생명의 말입니다. 생명의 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말은 복음 전도죠. 그 한마디로 한 영혼을 구원합니다. 지옥에서 천국으로, 불행에서 행복으로 옮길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말 한마디예요. 그러므로 가족과 이웃에게 부지런히 복음을 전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경 구절 한두 개를 전해주는 것으로도요, 충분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제 아내가 하는 빵집 앞이 부산대 사 번 출구 좀 이렇게 공터가 있어요. 거기에서 어떤 사람이 이야기를 막 마이크, 작은 마이크를 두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가만히 들어보니 전도 폭발을 하고 있더래요. 요즘에도 저런 사람도 있구나. 그럴 정도로 아주 귀하게 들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 입술이 생명을 살리는 입술이죠. 생명을 살리는 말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생명의 복음 한마디가 한 영혼을 구원하고 그 인생을 바꿀 수 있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결론입니다. 지혜로운 말을 지혜롭게 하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알아요. 우리가 어떤 말을 써야 되는지는 알겠어요. 근데 그것이 생각보다 안 돼요. 실생활에서는 잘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다른 방법이 없어요. 이 마음에 담긴 것이 튀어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마음속에 무엇을 담아야 되겠습니까? 무엇이 충만해야 되겠습니까? 말씀이 충만해야 됩니다. 평상시에 저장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성령님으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충만해야만 그런 언어가 나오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말씀 충만한 상태. 인간의 마음속에는 죄성이 있습니다. 죄사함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죄책에서 벗어났을 뿐 죄성은 남아있거든요. 그리고 육신의 욕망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쁜 생각을 하게 돼 있고요. 나쁜 말을 하게 돼 있어요. 욕심 때문에요. 그 욕망 때문에요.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먼저 마음이 변화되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날마다 말씀을 보면서 회개함으로 마음속에 나쁜 것을 제거하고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지혜로 마음을 가득 채워야 합니다. 그러면 지혜로 말할 수, 말씀, 말을 할 수 있는 것이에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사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마음속에 말씀이 충만하면 하나님께 찬송과 기도가 나오고 서로에게 지혜로운 권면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말하게 됩니다. 말씀 충만하면 성령 충만해지고 성령님이 우리 마음을 컨트롤 해 주시는 거지요. 여러분, 성령 충만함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말을 지혜롭게 하는 비결이기 때문에 자꾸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여러분, 우리 인생은 말하는 대로 됩니다. 우리가 어떤 말을 구사하는 사람인가, 그것이 우리 각자 인생을 결정합니다. 우리가 내 가족과 자녀들에게 어떤 말을 하느냐가 가정의 모습을 결정합니다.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하느냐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모습을 결정합니다. 부디 부탁드립니다. 말씀 충만함으로 말을 잘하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도 살고 남도 살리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축복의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 말 하나만 기가 막히게 잘해도요, 참 믿는 사람은 뭔가 다르다, 이 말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